오! 어유! <laughs> 어유! 주말에도 저는 태안 바닷가에 다녀왔거든요. 거기에서도 약초 생각밖에 안 났겠죠. 여러분께 이번에 소개할 약초가 어, 위염 또는 위궤양에 도움이 되는 약초입니다. 그리고 잠시 후에 보여드릴 영상 끝까지 보십시오. 좀 신기한 영상이고 쉽게 볼 수 없는 영상이라고 생각됩니다. 자, 어떤 영상인지 바로 만나보겠습니다. 이게 회 뜨는 용도의 칼인가요?
써, 저, 사시미칼.
어, 사시미 떴어요?
아니, 뭐, 자, 살살.
자, 야, 드디어 갑오징어가 밖으로 나왔습니다.
써,
오! 뭐 쏘는 거 아니에요?
뒤집어야 돼.
오! 오, 깜짝이야.
응, 괜찮아.
<laughs> 오! 어유! <laughs> 어유!
음.
어유! 어유! 야, 이게, 야, 이 참.
지대로 났는데?
살살 달리면서, 어, 가만히 있어.
오! 오! 어, 먹물! 먹물이 어디서 나와요?
여기서.
아, 그, 그쪽에 나와요. 지금 저쪽으로 내가 가야 되겠네. 어유, 지금.
고통스러워한다.
자, 가위로 지금 배를 가르고 있습니다.
가위가, 가위가,
자, 우리 시청자 여러분께 제가, 어, 드릴 말씀은 지금 이거 회를 뜨고 계신 분은 회 전문가입니다. 맞죠? 갑오징어 전문가가 아닙니다.
회 전문가야. 갑오징어는 처음이고.
예, 갑오징어는 지금 처음 하신다고 합니다. 근데 이제 미리 저희가 자료를 찾아봤어요. 이렇게 배를 가르는 게 우선 먼저고요. 아, 예. 질기네요.
응.
껍질.
껍질이 질려.
음,
그리고 이거를,
그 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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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그걸 보여줘야 되는 거야.
음, 자, 안에 있는 내장을
요거, 요거.
다 뜯으면 쏙 빠지는데, 이게 살아있는 거라.
아, 미끄러워.
어, 살아있, 원래 이게 갑오징어 사, 사시면은,
굉장히 미끄럽습니다. 네. 목장갑을 끼고 이걸 해야 되는 거야.
음,
목장갑. 그래서,
미끄러워.
음,
나, 나 여기 나온 사람 다 웃었어.
자, <laughs> 뭐 다, 다 초보죠 뭐.
나물 무치라고 하면 요리사도 아니고.
자, 갑오징어 뼈가 이제 나오고 있습니다.
우와, 망고뼈 같다.
굉장히 크다, 뼈가.
음. 아유, 이제 분리됐습니다.
자,
아유.
이거 어렸을 때 우리 이걸로 배 만들어서.
그렇죠. 배 만들었었죠. 갑오징어의 뼈를 약으로 사용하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목적으로 했던 거는 갑오징어의 뼈입니다. 저는 오징어를 잘 먹지는 않습니다. 근데 갑오징어 뼈만 딱 구해서 왔는데, 자, 제가 저술한 그 교과서에 보면 이 갑오징어 뼈에 대해서 옛날 사람들은 여러분 기억도 있겠지만 이거를 긁어가지고 상처난 데 바르면 금방 아물지 않습니까? 이 상처난 곳에 치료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특별히 그래서 여러분들 위궤양 또는 십이지장 궤양이 있을 때 갑오징어 뼈를 분말 상태로 해서 복용하시면 되는데, 전문가들한테는 그게 분말로 해서 공급이 되거든요, 약으로. 근데 이 팁 하나 드릴게요. 갑오징어 뼈만 드시지 마시고 여러분 마 있잖아요, 마. 그러니까 시장에 가면 마 있는데 마 분말을 구매를 하셔가지고 갑오징어 뼈 분말 그리고 마 분말을 일 대 일로 혼합해 가지고 그것을 드시면 됩니다. 한번 드실 때 뭐 사 그램에서 많게는 한 십 그램 정도 드시면은 위궤양이나 십이지장 궤양이 있을 때 치료 효과가 있습니다. 치료된다는 뜻이에요. 그리고 또 이게 제산제 역할을 하거든요. 그래서 위산이 많이 분비돼 가지고 속쓰림이 있을 때 이때도 많은 도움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위가 안 좋으신 분들은 이 갑오징어 뼈를 기억해 놓으셨다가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바닷가 가면요, 요즘은 이제 파도에 의해서 이렇게 떠밀려 오는 것들이 <laughs> 있거든요. 그런 것들 이제 뭐 주워다가 잘 건조시켰다가 이렇게 좀 볶으면 좋아요. 후라이팬 같은 데다 볶아 가지고 어, 사용하시면은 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뭐 횟집에 가시면 좀 구해 가지고 이거 다 버리는 거니까 달라고 해가지고 활용하셔도 될 것 같죠. 자, 오늘 또 약초방송 시청해주신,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께 감사드리고요. 나가실 때 좋아요 눌러주시고 가시기 바랍니다. 저는 또 다른 약초 소개하면서 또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약초교수 조경남이었습니다.